손흥민의 선수 인생과 은퇴의 순간을 담아낸 다큐멘터리 라스트 퍼즐. 이 아마존 프라임을 통해 전 세계에 공개되자마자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켰다. 공개 사십팔 시간 만에 반응은 토트넘 팬덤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었고, 이 작품은 단순한 스포츠 콘텐츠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독일 뮌헨의 한 스튜디오. 특유의 호탕한 웃음과 강렬한 에너지로 잘 알려진 리버풀의 전 감독 위르겐 클롭은 현대 축구의 위대한 인물들을 분석하는 팟캐스트 녹음을 진행하고 있었다. 전술, 집요한 압박, 우승의 의미 등 다양한 주제로 열띤 대화가 이어지던 중 손흥민과 막 공개된 다큐멘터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자 분위기는 순식간에 달라졌다. 스튜디오는 숨소리조차 느껴질 만큼 고요해졌고 클롭은 고개를 숙인 채 물잔을 만지작거렸다. 다시 고개를 들었을 때 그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눈물은 금방이라도 쏟아질 듯 고여 있었다. 격렬한 감정의 소용돌이를 지나온 사람처럼 그는 더 이상 감독이 아닌 한 명의 관객으로서 입을 열었다. 그의 말은 마치 인내와 인간성에 바치는 헌사였다. 이건 십 년에 걸친 믿기 힘든 여정입니다. 그는 이 작품이 기존 스포츠 다큐멘터리에 대한 모든 기준을 완전히 뒤흔드는 선언으로 시작한다고 평가했다. 손흥민의 이야기는 더 이상 축구의 영역에 머물지 않고 진정한 영화 예술의 경지에 도달했다는 것이다. 발롱도르나 득점왕 같은 수식어는 중요하지 않다고 그는 단언했다. 다소 직설적이지만 확고한 어조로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이 다큐멘터리는 오스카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진심으로요. 그 위대함의 핵심은 제작진의 집요함에 있다. 이들은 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손흥민의 곁을 떠나지 않았다. 화려한 런던의 스포트라이트만을 좇지 않았다. 독일 함부르크에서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았던 소년 시절, 괴롭힘과 고립 속에서 좁은 방에 홀로 앉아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던 시간들까지 고스란히 담아냈다. 그 무명의 소년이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성장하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기록한 것이다. 클롭은 이를 영화의 기원에 빗대어 설명했다. 할리우드는 상상력과 씨지아이로 슈퍼히어로를 만들어내지만 손흥민은 자신의 몸과 정신으로 이야기를 써 내려갔다. 피와 땀 그리고 눈물이 곧 시나리오였다. 라스트 퍼즐은 우승 반지나 트로피를 나열하는 영화가 아니다. 이것은 한 인간이 자신의 삶을 걸고 완성해낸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가장 위대한 서사다. 위대한 인물의 성장에 관한 영화입니다. 영화를 단숨에 보고 나서야 저는 가슴 아픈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놀라운 사람과 함께할 십 년이라는 시간을 놓쳤다는 사실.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입니다. 그의 자존심을 짓밟은 촬영 장면.
구단이 분석한 가장 심오한 부분은 손흥민의 훈련 방식이었습니다. 구단은 이를 선수들을 지나치게 보호하는 서구 축구 강대국에 대한 경고라고 했습니다. 너무나 소름 끼치는 장면이 있어서 숨을 고르기 위해 영상을 멈춰야 했습니다. 구단은 경외심을 담아 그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손흥민이 아버지 손웅정과 함께 춘천의 검은 흙바닥 훈련장에서 훈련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매끄러운 녹색 잔디도 최첨단 축구공도 없었습니다. 흙먼지와 매일 수천 번의 슈팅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왼발과 오른발이 붙고 피가 날 때까지 똑같은 동작을 반복했습니다. 구단은 문화적 차이를 분석했습니다. 손흥민이 양발을 하나처럼 사용하는 이유, 바로 그것이 역사상 최고의 양발 골잡이가 된 이유입니다. 오늘날 유럽의 유소년 아카데미들이 어린 선수들에게 멋있어 보이도록 가르치고 틱톡에서 유행하는 세리머니를 가르치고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보너스를 요구하는 동안 손흥민은 수도승과 같은 절제된 수양으로 어둠 속에서 뛰었습니다. 이 영화는 유럽 축구의 오만함과 저와 같은 감독들의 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흔히 재능은 타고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천재성이 자기 수양의 결과임을 증명합니다. 그는 슈퍼스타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슈퍼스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비밀스러운 속삭임과 미소의 진정한 의미. 리버풀과 토트넘의 치열한 경기 후 손흥민과 나누는 특별한 포옹의 비밀이 구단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구단이 손흥민의 트레이드마크인 미소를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항상 경기 후 손흥민을 안아줄 때 도대체 무슨 말을 속삭이는 거야 라고 묻습니다. 구단은 그 비밀을 고백했습니다. 손흥민도 영화에서 그 순간을 언급했고 이제 저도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는 항상 그에게 나는 항상 그를 안아줄 거야 라고 말해 라고 한다. 나는 항상 네가 리버풀의 빨간 유니폼을 입기를 바랐다. 너는 내게 가장 달콤한 고통이다. 이 영화는 손흥민이 숨막히는 압박 속에서도 팀이 지고 있을 때조차 미소를 짓는 이유를 설명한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순진함으로 오해하지만 틀렸다. 그것은 내면의 강인함이다. 그는 육체적 고통을 숨기고 팀원들이 자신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미소를 짓습니다. 그것은 희생적인 리더의 미소입니다. 손흥민을 안을 때마다 적군 장군을 안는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오스카상을 받은 영화조차 흉내낼 수 없는 순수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꼈습니다. 제 팀에 그런 에너지가 없다는 것이 너무나 후회스럽습니다. 손흥민이 있었다면 리버풀에서의 제 역사는 훨씬 더 빛났을 것입니다.
필수 교육과정, 축구를 넘어선 유산. 클롭은 다큐멘터리 마지막 퍼즐을 미래 세대를 위한 필수 교육 자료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손흥민의 가치가 그의 인격에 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제가 축구 아카데미 원장이나 피파 회장이라면 제 클럽은 전 세계 모든 유소년 선수들이 공을 만지기 전에 이 영화를 의무적으로 시청하도록 할 것입니다. 이 영화는 기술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과 효도를 가르칩니다. 매 훈련 후 아버지께 절하는 모습, 경기장 청소부에게 감사 인사를 하는 모습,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교훈들입니다. 영화에서 손흥민이 토트넘 홋스퍼에 작별 인사를 하는 장면은 제 인생 최고의 영화적 순간이었습니다. 유로파리그 우승이라는 영광의 정점을 떠나면서 그는 증오나 계약 분쟁이 아닌 사랑과 아쉬움만을 남겼습니다. 제가 오스카 심사위원이라면 손흥민에게 남우주연상을 바로 수여했을 겁니다. 그는 인생 최고의 연기를 펼쳤습니다. 씨지나 스턴트 대역 없이 오직 진심과 열정만이 가득했습니다. 위르겐 클롭의 감동적인 고백은 영국 축구 전문가들과 레전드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리버풀 레전드 제이미 캐러거 스카이 스포츠는 근로의 재능 보는 눈은 절대 틀리지 않는다. 그가 손, 손흥민에 대해 그토록 애틋한 감정을 드러낸다는 것은 리버풀이 세계적인 선수를 놓쳤다는 뜻이다 라고 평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우리가 아시아 선수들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성실한 것이 아니라 의지의 예술가입니다. 잉글랜드 축구의 전설 게리 리네커가 트위터로 이 영화를 보내줬을 때 저는 구단 전체가 그랬던 것처럼 눈물을 흘렸습니다. 손흥민은 세계 축구계 주, 축구계에 주어진 선물입니다. 그는 훈련에서의 혹독함과 인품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선수입니다. 리오 퍼디난드 구단이 언급한 일촌건번의 슈팅 훈련 장면은 전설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이 왜 세계 최고의 양발 슈터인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젊은 잉글랜드 축구 선수들은 지금 당장 인스타그램을 끄고 아마존 프라임을 켜서 이 영화를 봐야 합니다. 위르겐 클롭 감독의 시선과 감정을 담은 영화 더 파이널 퍼즐은 단순한 축구 다큐멘터리를 넘어 현대 축구의 안일함을 비판하고 혹독한 훈련, 효도, 겸손과 같은 아름다운 전통적 가치를 기리는 작품이 되었습니다. 구단은 손흥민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트로피가 아니라 위대한 거인들의 인정과 눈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팟캐스트 말미에 클럽 관계자들이 미소와 눈물 섞인 웃음과 함께 고마워요, 손흥민이라고 말하는 모습은 인간미 넘치는 아름다움을 보여주며 올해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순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우리 곁을 떠났지만 이 영상과 클럽의 회고를 통해 그의 이야기는 영원한 유산으로 남을 것이며 미래의 선수들이 축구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도록 이끌어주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라면만 먹던 소년에서 아카데미상을 수상하며 클럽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이콘이 되기까지 손흥민은, 손흥민은 노력의 결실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또한 자신만의 빛나는 인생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써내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손흥민과 그의 절친 송시리의 특별한 친분을 담은 게시물들이 연일 화제를 모으는 가운데 여기에 부앙가의 최근 근황까지 전해지며 관심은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점심시간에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흥미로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역시 손흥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과 각별한 사이로 잘 알려진 송시리의 최근 소식과 함께 다가오는 시즌을 앞두고 주목해야 할 또 한 명의 선수 부앙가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엘에이에프씨의 프리시즌은 일월에 시작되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특히 눈여겨보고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손흥민과 환상적인 호흡을 자랑하며 다음 시즌 더 많은 골 장면을 함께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되는 부앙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송시리와 부앙가 두 인물의 근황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잘 아시다시피 손흥민과 송시리의 케미스트리는 남다릅니다. 말 한마디 없이도 서로의 생각을 읽는 듯한 눈빛 교환, 끊임없는 농담과 장난 속에서 두 사람의 깊은 친분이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여러 장의 사진만 봐도 두 선수가 얼마나 가까운 사이인지 단번에 느껴질 정도죠. 최근 손흥민이 토트넘을 방문했을 때도 송시리는 그의 앞에서 이른바 클릭 세리머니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환상적인 호흡을 과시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송시리 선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시선을 사로잡는 사진들을 공개했습니다. 놀랍게도 이 사진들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제작된 이미지였습니다. 사진 속에서 송시리는 손흥민의 머리를 자신의 머리색과 똑같이 염색해 놓았고 그 뒤에는 브라질 축구의 전설로 불리는 호나우두와 아드리아누가 함께 등장합니다.
특히 마지막 한 장은 마치 브라질 축구 레전드들에게 바치는 헌사처럼 느껴질 만큼 상징적인 구성이었습니다. 송시리는 이렇게 총 세 장의 이미지를 연달아 게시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면 손흥민의 머리를 염색하는 동안 브라질 축구의 전설들이 뒤에서 지켜보는 장면처럼 연출되어 있어 더욱 인상적입니다. 단순한 장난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사진들이 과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궁금해지지 않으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로 만든 재밌는 이미지 정도로 넘길 수도 있겠지만 시리송이 함께 남긴 메시지를 곱씹어 보면 그 의도는 훨씬 분명해집니다. 그는 이 게시물을 통해 손흥민을 역대 최고의 선수 반열에 올려놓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송시리는 왜 이런 이미지를 올렸을까요? 에이아이로 손흥민의 머리를 자신의 머리색과 동일하게 염색한 장면에는 분명 상징적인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외형의 변화가 아니라 두 선수의 깊은 유대감과 존경, 그리고 같은 길을 걷는 동료로서의 일체감을 표현한 시각적 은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손흥민을 향한 송시리의 신뢰와 찬사가 이 한 장의 이미지에 농축되어 담겨있는 셈입니다. 브라질에서 머리 염색은 팀 문화와 동료애의 융합, 그리고 동료 간의 유대감을 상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시리송이 손흥민의 머리를 염색하는 장면은 손흥민이 브라질 선수들과 동등한 수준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농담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리송의 과거 행적을 고려하면 이 의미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재치 있는 농담으로 유명한 히셸은 현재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인기 있는 판매자 중 한 명으로 손흥민을 패러디한 콘텐츠를 자주 게시해왔습니다. 히샬리송은 인종과 국적을 초월하여 선수들을 과하게 놀리는 능글맞은 노래의 한 종류입니다. 손흥민의 장난기 넘치는 눈빛이 바로 그런 분위기를 잘 보여주는데 마치 얼굴만 봐도 장난치고 농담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따라서 히샬리송이 손흥민을 향해 우리 선수다, 브라질급 선수다 라고 칭찬하는 것은 딱 들어맞는 능글맞은 노래입니다. 게다가 히샬리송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글도 의미심장합니다. 그는 포르투갈을 질투하는 사람들은 이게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겠지라며 나는 손흥민이랑 정말 친해. 손이랑 정말 친하다고. 질투 안 나 질투하면 지는 거야. 내가 손흥민이랑 이렇게 친하다는 게 믿기지 않으면 그냥 말해. 농담이니까 아무도 기분 나빠하지 않을 거야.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구절은 그와 손흥민 사이의 특별한 유대감을 강조하는 것으로 교묘한 노래로 해석될 수 있다. 더욱이 브라질 사람들은 자신이 싫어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경향이 있다. 이 사진은 애매한 사람을 비즈니스처럼 다루는 방법을 보여주는 반면 진정한 친구라면 이런 과한 장난을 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 에이아이 사진은 시리가 손흥민과의 친밀함을 강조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 심지어 브라질의 전설적인 선수들도 이 사진을 보고 손흥민의 머리를 자신들과 같은 색으로 염색하고 챔피언스리그 챔피언스리그의 리송은 손흥민이 브라질의 품격을 갖췄다고 인정한다. 이 사진이 에이아이 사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사진이 공개되자 토트넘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반응을 살펴보면 여러 가지 의견이 엇갈렸다. 한 팬은 시리가 지금 에이아이를 배우고 있는 중이라며 앞으로 많은 문제가 생길 것을 예고하는 것 같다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토트넘을 비판하며 이번 시즌은 더 이상 나빠질 수 없다고 했다. 솔랑키의 발목까지 고쳐줄 에이아이는 없는 건가? 이제 모든 방법을 다 써봐야겠군. 현대의학 빼고는 다 해보자라며 에이아이의 반응에 흥미로운 반응을 보였다. 에이아이가 이제 손가락은 그릴 수 있지만 시에라의 문신은 아직 못 그립니다. 하지만 네이마르의 문신은 꽤 잘 그린 것 같네요. 시에라는 왜 손흥민을 그리는 걸까요? 맥락을 설명해 주세요. 일부러 금발로 그린 것 같기도 하고요. 선수들은 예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죠. 시에라가 드디어 에이아이 사용법을 익힌 것 같습니다. 재밌으면서도 훈훈하네요. 히샬리송이 손흥민을, 손흥민을 브라질 레전드 반열에 올려놓는 것 같은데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해석한 대로 영국 팬들도 시에라가 손흥민을 브라질 레전드 반열에 올려놓는 거라고 해석하고 있네요. 와, 연구원들과 제가 같은 생각과 반응을 공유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에라가 손흥민을 브라질 선수로 인정했으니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이제 엘에이에프씨 프리시즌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프리시즌을 앞두고 부앙가와 부앙가에 대한 소식도 전해드렸는데 자세히 살펴볼까요? 지난 팔월 손흥민이 엘에이씨로 이적한 이후 부앙가는 손흥민과 가장 효과적인 호흡을 보여준 선수입니다. 엘에이에프씨의 가장 큰 문제점은 현재 손흥민 수준의 개인기를 갖춘 선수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손흥민과 비교할 만한 선수는 부앙가뿐인데 그는 지난 시즌 미국에서 손흥민과 함께 수많은 골을 합작하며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부앙가와 손흥민의 조합 득점력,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낸 플레이는 메이저리그 사케어 최고의 연계 플레이라는 찬사를 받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부앙가는 해리케인 수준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그 결과 그는 손흥민의 패스를 많이 놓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부앙가는 해리케인처럼 공을 잘 받지 못했고 손흥민에게 정확한 패스를 연결하지도 못했습니다. 조금 실망스럽긴 했지만 부앙가는 발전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제 그의 최근 활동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앙가는 손 손흥민을 팔로우했습니다. 어떻게 팔로우했을까요? 부앙가는 손흥민이 메이저리그 사케어 최고의 골로 꼽힌 프리킥 골 장면이 담긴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그 다음 손흥민이 팀 합류 후 첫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영상에도 좋아요를 누르며 그의 축구 기술을 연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베일에게 극찬을 받는 손흥민의 모습에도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부앙가는 손흥민의 모든 움직임을 관찰하며 팔로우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손흥민과 해리 케인이 합작골을 넣는 영상을 찾아본 후 좋아요를 누르고 다음 시즌에는 손흥민과 더 좋은 연계 플레이를 보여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소민 선수가 케인의 골 장면을 보고 함께 배우겠다고 했는데 부앙가 선수가 실제로 보고 좋아했다고 하더군요. 부앙가 선수 정말 호감 가는 선수 같아요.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에 합류했는데도 손흥민 선수와 훌륭한 연계 플레이를 보여준 부앙가 선수가 손흥민과 케인의 골 장면을 분석하며 다음 시즌에는 연계골을 더 많이 넣겠다고 말하는 걸 보면 정말 대단하죠. 부앙가 선수 정말 멋집니다. 제가 부앙가 선수의 근력에 대한 이야기와 시리송 선수가 손흥민 선수를 브라질 선수 수준이라고 농담 삼아 칭찬한 이야기도 전해드렸는데 더 재밌는 소식이 있으면 알려드릴게요.